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43절부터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부터 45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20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부터 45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은혜를 담는 그릇과 관련돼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은 은혜를 담는 그릇, 비움과 채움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반드시 없어서는 안 되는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릇은 그 용도에 따라서 매우 다양하죠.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그 재료에 따라 나눠지고요. 큰 그릇이냐 작은 그릇이냐 그 크기에 따라서도 가격이 천차만별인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호기심에서 어떤 그릇이 제일 비싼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중국의 송나라에서 부추를 닦던 접시 그릇이었습니다. 가격이 약 425억 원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그릇은 어떻게 생겼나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별거 없죠? 비싸냐 마냐 그릇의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아마도 얼마나 오래됐느냐 역사적 가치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어떠한 재료로 만들어졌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그릇의 용도는 재료나 크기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 그릇의 목적은 무언가를 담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그릇에 밥을 담으면 뭐가 되죠? 밥그릇이 됩니다. 또 국을 담으면 국그릇이 되고요. 그리고 개밥을 담으면 개밥그릇이 돼요. 내용물이 뭐냐 따라서 그릇의 값어치가 정해지지 않습니까? 아무리 금그릇, 은그릇이다 할지라도 그 안에 더러운 것이 덮여져 있다면 아마 이것은 주인이 귀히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비록 값어치가 없는 질그릇이랄지라도 그 그릇이 비어 있다면, 깨끗이 비어 있다면 주인은 그 그릇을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에서 그릇 자체는요, 우리의 마음을 상징합니다. 이 그릇처럼 마음에 무엇이 채웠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그릇이 될 수 있기도 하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그릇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그릇이요 하나님이 쓰실 만한 그릇이십니까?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런 그릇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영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의 실상을 고발하는 예수님의 경고 가운데 나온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어떤 집에 귀신이 나갔다가 들어간 비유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릇을 집으로 표현하고 있죠. 사실 동일한 개념입니다. 귀신이 어떤 사람에게 들어갔다가 나갔는데요. 그런데 그 귀신이 쉴 곳을 찾았지만 찾지 못하고 다시 옛집이 생각나서 돌아오게 됩니다. 와 보니 집은 청소가 되어 있고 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때 그 귀신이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돌아가서 나중 형편이 처음 형편보다 더 악화되는 것을 말하는 비유가 오늘 비유입니다. 이 비유가 말씀하는 것이 먼저 무엇이냐면 우리는 항상 정결해야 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귀신이 나갔다가 들어간 사람은 누구를 가리키냐면 문맥의 그 내용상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가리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누구입니까? 당시에 유대인을 대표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후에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우상 숭배를 없애는 적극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종교개혁의 열기가 식어지고 형식적인 율법주의에만 매달리게 되면서 등장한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성경에는 신약에 등장하는데 사실 언제 등장했는지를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는데, 왜냐하면 구약과 신약 사이에 중간기에 등장한 자들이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다 잊고 율법으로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자들이었는데요. 겉으로는 랍비라고 하면서도 그러면서 경건을 추구하지만 속으로는 육체적 욕망으로 따라가는 자들이었습니다. 욕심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가득한 자들이었죠. 주님은 이들을 보고 뭐라고 하셨냐면 회칠한 무덤 같다라고 하셨는데요. 회칠한 무덤은 뭐냐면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시체 냄새가 진동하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을 이렇게 회칠한 무덤이라 얘기하면서 이들의 외식과 이들의 위선을 지적하셨습니다.
이들을 39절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현재 이들의 상태는 더러운 것으로 가득 채워진 상태입니다. 영적 상태가 굉장히 심각한데요. 주님을 믿지 않으면 이들의 영적 상태는 더 악해질 것이라고 주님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우리에게 신앙생활에서 정결함과 거룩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정결하고 거룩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미움, 다툼, 시기, 질투 같은 더러운 것을 그냥 우리의 마음 가운데 놔둘 때 귀신이 더 강하게 역사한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귀신이 쉴 곳을 찾아다녔지만 찾지 못하고 돌아온다는 말이 무엇이냐면 내 안에 있는 세상의 욕망이 그 약한 욕망을 충족시키려고 뭔가를 찾아보지만 결국은 찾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만족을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 상황은 처음 형편보다 더 심각해지는데요. 이는 성경의 가룟 유다와 데마가 대표적인 예가 아닙니까? 가룟 유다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12제자입니다. 제자들의 돈궤를 몰래 훔치는 도둑이었는데 그는 악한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고 그의 욕심에 따라 더 큰 범죄를 저지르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은 30에 팔아버리지 않습니까? 결국 그의 욕망이 어떻게 되었나요? 더 그를 더 나쁘게 만들었는데 결국은 그 죄책감 때문에 자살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또 사도 바울을 버리고 떠난 데마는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사도 바울의 복음 사역에 열심히 추종하면서 그를 돕는다고 했지만 결국은 그것이 너무 힘들고 그리고 복음을 버리고 세상으로 떠나가게 되는데 구전에 의하면 우상 신전의 사제가 되어서 온갖 음란한 일을 하다가 죽었다고 알려집니다. 나를 만족케 하고 정결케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제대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누가 자리 잡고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인가요? 아니면은 세상의 욕망인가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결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된다는 것을 잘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결한 그릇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충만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방법은 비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비워야 한다. 우리는 나를 더럽게 하는 악한 것들을 비워야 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한 이유가 뭔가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악한 것으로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마음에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욕심으로 가득했습니다. 이렇게 더러운 육체적 욕망으로 가득 차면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이 귀신이 마음대로 들어갔다 나갔다 결국은 귀신의 놀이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앞에 문맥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표적이 뭐냐면 기적과 이적 등을 이야기하는데 주님을 믿도록 주님이 쓰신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닙니까? 그러나 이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순수한 동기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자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한 것인데요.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들에게 귀신의 표적을 보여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누가복음 11장 15절 말씀 보시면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들의 마음속에 세상적 욕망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하는 모든 일도 자신들의 이익에 해방이 되니까 심지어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들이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 아닙니까? 사람은 본성적으로 철저히 세상적인 욕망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이 욕망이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한 우리는 주님을 믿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 주님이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성도끼리 한번 그렇게 싸우면 좀처럼 돌이키지 않고 평생 원수처럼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있은 후에는 얼마나 서로를 험담하고 비난을 합니까? 그러다가 결국 죽을 때까지, 죽은 후에라도 결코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고 그런 법이 없습니다. 왜 용서하지 못할까요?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마음이 세상을 향해 있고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미움이 가득한데 어떻게 용서하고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욕심이 가득한데 어떻게 자비하고 긍휼할 수 있을까요? 교만이 가득한데 어떻게 겸손히 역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사랑하고 자비하고 겸손하려면 결국 미움과 욕심, 교만 등 나를 더럽게 하고 악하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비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주를 믿고 회개하는 것뿐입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이 뭐죠? 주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 보혈로 내가 죄 사함을 받았음을 믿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렇게 우리가 주를 믿고서 죄를 용서받았어도 타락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이상 예수님을 믿은 후에는 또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죄를 짓고 있는데요. 따라서 죄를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 회개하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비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제가 코리 텐붐에 대해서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유대인으로서 독일 수용소에 죽다가 살아난 사람입니다. 그녀의 생애를 자서전인 주는 나의 피난처에 자세히 기록해 놓았는데요. 그녀의 감정을 담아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수용소에서 풀려나서 85세까지 32년 동안을 용서의 사도직을 수행하지 않았습니까? 굳은 확신과 뜨거운 열정으로 자신이 강제 수용소에서 겪었던 그 고통을 용서의 힘으로 이겼다라고 증언했고, 이 메시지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었고, 그리고 전 세계를 일주하면서 복음을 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진정 용서하게 된 것은 독일에서 있었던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자서전을 그대로 읽어드리면 1947년 독일 머넨 성당에서 있었던 일이다. 당시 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를 증언하고자 네덜란드를 떠나 독일에 있었다. 내가 그를 만난 곳도 바로 거기서였다. 회색 외투 속에 마른 몸을 감싼 그가 군중 속을 헤치며 가고 있었다. 그 순간 옛 기억이 떠올랐다. 수용소 가장 잔인한 간수들 중 하나였던 그가 환하게 웃는 얼굴로 내게 손을 내밀었다. 놀라운 메시지였어요. 당신의 말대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셨다는 그 메시지는 듣기에 너무 아름다워요. 용서에 관해 방금 웅변적으로 말했던 나는 그가 내미는 손을 잡지 않으려고 노트를 저는 척하면서 피했다. 우리를 고문한 이들 중 하나 마주친 것은 석방한 이후로 처음이었다. 그가 말했다. 강연 중에 당신이 강제 수용소를 언급했는데 나도 거기에 간수였어요. 하지만 그건 과거 이야기죠. 성탄 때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그리고 내가 과거에 범한 그 잔악한 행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음을 알게 되었답니다. 그럼에도 나는 희생자들 중 한 사람에게라도 개인적으로 용서를 청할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지요. 그 때문에 당신에게 나를 용서할 수 있는지 용서를 청합니다. 그 순간 내 안에 가혹한 복수의 욕구가 솟구쳐 오르는데 또다시 그가 내게 손을 내밀었다. 그가 용서를 청하는 그 단 하나의 행위로서 여동생의 끔찍한 처참한 죽음이 생각이 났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위해서도 죽으셨는데 내가 무엇을 더하겠는가 생각나게 하셨다. 그때 나는 주 예수님 저를 용서해 주시고 제가 그를 용서하도록 도와주기를 간청합니다 라고 기도했다. 그 몇 초가 무척 길게 느껴질 만큼 내 안에 투쟁이 너무나 강렬했다. 나는 손을 들려고 필사적으로 애쓰면서 미소를 지으려 했다. 그저 공허하고 아무런 느낌이 없었다. 눈꽃만큼의 애정도 티끌만큼의 자비도 생기지 않았다. 그렇지만 나는 그가 내미는 손을 잡아야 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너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 너희 허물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기계적으로 뻣뻣하게 내 손을 그의 손에 대려 했는데 갑자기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뜨거운 전류가 내 어깨에서 팔과 손을 지나서 그의 손으로 건너가는 것 같았다. 그 순간 내 마음은 너무나 깜짝 놀랄 정도로 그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불타올랐다. 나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그에게 말했다. 형제님, 나는 진심으로 당신을 용서합니다.
미움이 가득한 자신을 보고 죄를 회개하니까 이 코리 텐 붐은 진짜 사랑하는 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내가 정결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 비웠다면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채워야 한다. 귀신이 나갔을 때 청소되고 수리되었는데 그런데 채우지 않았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귀신이 더 많은 일곱 귀신을 데리고 와서 이전 형편보다 나중 형편이 더 나빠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귀신으로 놔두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빈집을 놔두면 어떻게 되나요? 제가 이번에 한국에 갔더니 시골 쪽에는 생각보다 빈집이 많더라고요. 혹시 사람이 거하지 않는 빈집을 여러분 본 적 있습니까? 아무리 새 집으로 지어도 사람이 관리하지 않으면 점점 먼지가 쌓이고 그리고 녹슬고 지저분해져서 결국은 폐가가 되지 않습니까? 사실 빈집이 가장 위태로운 것입니다. 죄를 회개했는데 우리가 공허를 느끼는 이유는 우리 안을 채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공허함을 다시 채우기 위해서 육체의 욕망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여전히 귀신이 더 강력하게 역사할 수 있는 빌미를 주는 것이 아닌가요? 그래서 영원히 그 귀신이 거하도록 하는 정말 나쁜 것이 아닌가요? 우리가 귀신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다는 말이 우리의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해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둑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면 주인이 집을 지키고 문단속을 잘 하면 되지 않습니까? 내 중심에 내가 주인 자리에서 내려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길 때, 그리고 주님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결국 만족하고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내 안에 채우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 이후에 이 말씀이 그 방법을 보여줍니다. 46절에서 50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말씀을 전할 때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오죠. 한 제자가 예수님께 문 밖에 가족들이 찾아왔다고 말하는데요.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누가 내 어머니와 내 동생이냐? 그리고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이들이 바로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50절 말씀에 무슨 말씀을 하시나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왜 오늘 본문의 이후에 이 말씀을 마태가 집어넣었을까? 바로 주님을 주인 되도록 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결국 우리의 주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득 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주인 되신 주님 때문에 귀신이 그 심령 가운데 들어올 수 없고요. 설사 들어왔다 하더라도 아마 예수님 때문에 못 견뎌 도망가게 되지 않습니까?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주석집에 나온 어느 목사님의 간증을 보았는데요. 그 목사님이 신학교 2학년 때 등록금 낼 돈이 없어서 자기가 살던 사글세 보증금을 뺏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고 먹고 할 집이 없어서 교회당에서 그 숙식을 해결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시달리는 한 여자 노인네를 만났다고 하는데요. 귀신이 발작하면서 귀신의 형상이 되고 말도 남자 목소리를 내는 등 정말 귀신에 사로잡힌 자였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정신일 때 교회에서 와서 기도를 드렸는데 교회에 오면 목사님이 기도 안수를 하면 잠시 동안이라도 귀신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노인 여성이 신학생이 교회에서 자는 것을 보고 자기 집에 빈방이 있으니 거기서 생활하라는 것입니다. 그녀가 발작할 때마다 기도를 받으려는 속셈이었습니다. 하지만 신학생이 그 집에 살면서 발작할 때마다 기도했지만 추방 기도를 드렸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 신학생이 그녀의 생활을 유심히 보니까 갓 시집온 며느리를 심하게 구박하더라는 것입니다. 외동아들을 자기로부터 빼앗은 존재라고 여기고 늘 욕하고 못살게 굴었습니다. 이 신학생은 그 여성을 불러놓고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킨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 신학생은 그녀에게 당신이 귀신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며느리를 미워하는 대신에 내 딸처럼 주님의 딸처럼 대하십시오. 신기하게도 그 말에 순종한 그 노인 분은 그날부터 며느리를 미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잘 대해줬더니 한 달 만에 완전히 귀신이 물러갔고 얼마 되지 않아 교회에서 권사 직분을 받고 교회에 충성하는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다만 이 목사님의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도 모든 마약에 손을 댔던 분이고 중독으로 집 두 채를 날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약에 빠지면 평생 마약 중독자로 살아가는 것이 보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분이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약이 얼마나 중독성이 강한 것입니까? 가볍게 시작한 마약이 결국 더 심한, 그리고 더 환각에 있게 하는 그러한 마약으로 빠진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심각한 병도 끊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또 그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말씀이 가득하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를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님의 영적 가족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맺습니다. 오늘 말씀은 내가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마음의 욕심대로 사는 삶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깨끗이 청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내 마음을 충만하게 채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죄를 회개하고 더러운 것을 비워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주님이 충만하여 나를 다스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저절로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를 영적 싸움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타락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이상 육체의 욕심을 따라 죄를 짓는 것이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의지적으로 나를 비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채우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열하게 싸워내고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서 하나님께서 귀히 사용하시는 그릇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